세이브. 시작해봅시다. 처음부터. 당신은 남자입니까? 어, 남자. 네, 맞아요. 남자, 여자도 있어야 되네. 영수는 뭐지? 아, 한글이 없잖아. <laughs> 그럼 뒤에다 별이라도 하나 놔줘야지. 결정. 부상이 나왔다. 뜬금없이 붕대를 갖고 가자. 뭐야? 부상을 당한 기억이 없는데 왜 부상을, 부상이 났대? 거울이다. 오! 오! 의외로 그림이 좋아. 어, 뭐야? 붕대를 생겼다. 어, 거울을 봤는데 어떻게 붕대를 생겼지? 아, 거울에, 얼굴에 있는 거울은 더 이상 보기 싫다. 장롱. 아, 뭐지? 옷 갈아입었나? 로브를 걸쳤다. 이거 뭐야? <laughs> 거울 한번 봐야지. 아, 이거 궁금한데. 아, 이거 어떻게 옷 입었는지 궁금한데. 충분히 쉬었다. 자, 전등, 전등이 좀, 뭐, 잡화가 담겨있다. 잡화가, 잡화가 담겨있다. 의자. 창문 한번 볼까? 나가야겠다. 무슨 게임이지? 여기는 볼일 없다. 집인, 자기 집인가? 기묘한 무늬가 새겨진 종이뭉치가 많이 있다. 낡은 책을 찾았다. 우리 일족은 저주를 떠안는 걸 통해 거주를 허락받았다. 다른 건 희미해서 읽을 수 없다. 무슨 별거 아닌가? 중요한 내용인가? 뭐지 얘는? 할아버지. 아이고, 상태가 꽤 좋아진 것 같구만. 자네 너무나 잘 알지. 찬동할 수 없네. 뭐에 찬동할 수 없는 거지? 여행하기엔 너무 약해. 불티의 마음가짐을 배웠다? 약한 한번 싸워보게. 아이고 뭐야, 싸움도 있어? 감시하는 새끼 괴물이 나왔다. 싸운다. 우주라. 에이치피 사십. 싸운다. 어, 공격 특수기능 불티도 있네. 공격. 불티 한번 써보자. 불티를 소환하여 적 하나의 불꽃 때문에 일으킵니다. 불티! 어, 한 번 더. 불티! 어, 이겼다. 상대 물리쳤다. 경험치를 얻었다. 레벨 이가 됐다. 어, 이런 게임이었어? 그 정도 강하면 괜찮겠구만. 말리지 않겠네. 됐나? 어, 체력도 회복시켜줘. 어, 여기서 체력 회복시켜주는구나. 오케이. 아이템 없나? 잘 모르는 잡동사니 뿐이다.
어, 완전 음악이 흥겨운데? 이거 소리 너무 큰 거 아니야? 이거 소리 좀 줄여볼까? 아, 아. 이 정도면 괜찮겠다. 오래된 게 잔뜩 쌓여있다. 성반에서 붕대를 발견했다. 붕대를 손에 넣었다. 어, 아이템. 붕대. 에이치피를 소양 회복한다. 어, 아이템. 어, 세이브도 있네. 세이브, 오케이. 되게 짧은 게임인 줄 알았는데. 장비, 보통 옷. 특수기능, 불티. 옷장에는 옷이 가득 찼다. 이거 상아리? 텅 비었다. 텅 비었다. 나가야겠다. 검은 옷의 남자. 이, 이걸까? 후훗? 처음 뵙겠습니다. 전 뭐 좋으실 대로 불러주세요. 전 보잘것없는 상인으로 물건이 전혀 안 팔려서 굉장히 곤란해하고 있습니다. 괜찮으시다면 고객이 되어주시지 않겠습니까? 야, 뭐야, 선택지가 나왔는데 어디로 가버려, 사라져버려. 얘가 없잖아. 어디로 가버려. 이게 좀 낫다. 냉정하시군요. 딱 맞는 것뿐이래. 언제든 찾아오세요. <laughs> 노점이 큰 노점이었더니 바로 옆에서 돗자리 깔고 하는 노점이었어? 상품을 보여달라. 빨강 드링, 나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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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있나 내가? 어, 청골도 있네. 빨강 드링크, 공격력 플러스 십, 녹색 별사탕, 방어 플러스 십, 무서운 책 오백. 아, 이거 왠지 뭔가 다 사고 싶은데? 잠깐만. 아, 일단 사고 싶은데? 이야기한다. 세이브 이거 사야지. 어차피 뭐 게임인데. 돈을 쓰라고 있는 거야. 사자. 산다. 어, 공격력이 올랐다. 어, 녹색 별사탕도 사. 사버려. 어, 무서운 책도 사야지. 무서운 책. 스킬, 무서운 손톱을 배웁니다. 적 하나에게 데미지를 주는데 겁을 줄 수도 있다. 스킬 사야지. 어, 아주 좋은 스킬. 다 팔렸네요. 아, 무조건 사줘야 되는 것 같다. 이건 이제 이벤트로. 어, 새 있다. 귀여운 새. 어, 뭐야, 말했어. <laughs> 한가해? 힘내, 분명 괜찮을 거야.
뭐 하는 새야? 야! 특이한 새네. 어, 사람 있다. 어, 그래픽. 여보세요? 가엾어라. 포기하면 안 될 텐데. 들어가 봐야지. 무단침입! 죽고 싶지? 왜 이래? 아니라고? 찾아다니는 그만두자. 그래. 어, 그래도 남의 집이라고 찾진 않네요. 이, 이 집. 어, 이거 누구야? 비켜. 어, 뭐, 뭐죠? 수육을 억지로 떠안았다. 수육을 손에 넣었다. 별 마크가 붙은 아이템은 완, 환전 아이템입니다. 가게에 팔면 돈이 됩니다. 아, 이거 돈이 되는 거구나. 봐서 뭐 하려고. 어. 아, 저기다 저장했는데 괜찮나? 아, 상관없겠지. 어, 얘는 누구야? 왜 다 나한테 나쁜 말만 하냐? 할머니는? 어, 왜, 왜 나한테 왜 이러지? 다? 내가 뭐 잘못했나? 옷을 이렇게 입고 다녀 그런가? 어, 얘, 애 같다. 애야? 할아버지였다. 모른대. 내가 뭘 찾고 다니는 거구나. 내가 뭘 찾는 거지? 어, 뭐, 고양이다. 어, 뭐야, 어, <laughs> 저기였어? 들개가 나타났다. 싸운다. 특수기능. 무서운 손톱, 불티. 무서운 손톱, 불티. 불티! 아! 물렸다. 경험치. 날카로운 송곳니를 손에 넣었다. 이빨 뽑았죠? 어, 위로 올라갈 수 있어. 아, 이거. 어, 위에 상자, 어, 뭐야. 리스폰 됐어. 경험을 쌓는데 인간은 어디까지나 인간. 레벨업으로는 방어력, 공격력. 어, 그렇구나. 신기하네. 장비를 이용해야 되는구나. 방어력, 공격력은 레벨로 안 오른다. 어, 신기해. 좋은. 상자를 찾아냈다. 치유의 마음가짐. 치유를 기억했다. 어, 어, 몬스터가 있으면 다 싸워봐야 돼. 마, 말벌, 말벌, 말벌이네. 꿀벌처럼 생겼는데 말벌이네? 나 체력, 체력 괜찮나, 이거? 아군, 아군, 나중에 아군 생기나? 물기! 아, 아이고. 아이고. 잔인한 것들. 어, 나 독, 독 어떡하지? 약초를 손에 넣었다. 약초, 아, 약초를 주는구나. 센스 봐라. 약초, 독사태를 회복한, 됐다. 독 상태를 회복한다. 발음이 안 돼. 음, 여기 이거밖에 없군. 경험, 경험치 쌓고 가야지. 말벌이 나타났다. 어, 불티?
아, 별것도 아니구만. 육경험치 약초 얻었고, 약초로 치료. 마나가 없는 건가 지금? 마나가 영이네? 마나 어떻게 하지? 마나가 없으면 불티를 못 쓰나? 이렇게 피해서. 아, 말벌이 이렇게 많아. 아이템인가 이거? 풀이네. 아, 이, 얘네 뭐야? 다 잡고 싶게. 어, 이거 뭐야? 어, 잡아야 되나? 보스인가? 멧돼지가 나타났다. 싸운다. 어, 나 없어. 어떡해. 어떡해. 그냥 때려. 아이고. 어, 아프다. 어떡하지? 아이템. 붕대 쓰자. 아, 돌진. 아이고. 좋았어. 회복. 됐어. 이긴다. 팔의 데미지. 피했다. 패! 됐다. 이겼다. 상대를 물리쳤다. 경험치 손에 넣고 수육을 손에 넣었다. 삼이 됐다. 삼이 됐으면 체력 초기화겠지? 아니네? 어, 이거 레벨업해도 뭐 이거 다 잡고 다니는 게 아닌가? 어, 뭐야, 형도. 어, 완, 보스인 거 같은데? 따라가야 되나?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 좋았어. 상자를 열었다. 응급키트를 손에 넣었다. 응급키트. 에이치, 왜 근데 엠피 회복은 없냐? 아니, 걸을 때마다 <laughs> 찌룩찌룩거려. 아, 옷이, 옷이 팔랑거리는 건가? 저기요. 여기 마을은 목양이 한창이야. 아, 별 얘기 아니야. 아, 샵. 산다. 어, 나한테 있는 돈은, 어, 삼백 골드. 그리고 만약에 수육을 판다면 <gasps> 수육 하나에 사백이야. 짱, 짱 좋아. 날카로운 송곳니 백. 좋았어. 사자. 그러면은 백, 팔백 골드로 아주 적당한 쇼핑을 해볼까? 먼저 옷을 하나 사고, 그리고 나이프와 나무 팔찌를 하나 사야겠지? 음, 나무 팔찌와, 어, 나무 발찌? 팔찌, 발찌? 아, 발에다 끼우는 건가? 그 붕대, 붕대가, 붕대가, 어, 두 개 정도면, 어, 충분해. 그만둔다. 어. 완벽한 쇼핑이야. 어, 좋아. 장비, 나이프 끼고, 팔 끼고, 이거 끼고, 문화노노 끼고, 어, 방어력 올라가는 거 봐라. 목은 없네.
좋았어. 특수기능 세이브 됐어. 여기서 좀 쉬었다 가면 안 되나? 푹신푹신. 뭐 좀 주세요. 괴물이 요구처에서 양들이 자주. 아까 저 양털이었구나. 어, 얘 또 있다. 보호가 달래. 상품을 보여줘. 또 이거야? 아, 이거 섬뜩한 거. 아, 이거 왠지 이렇게 사고 싶은 것만 파냐, 얘는. 아, 내 돈이 얼마 있지? 이백 골드. 나중에 가야겠다. 왠지 제 거는 다 살 그런, 어, 호텔 좋아. 여기서 들어가면 뭔가 회복이 되겠지? 이백 골드입니다. 아, 전재산이 이백 골드인데. 그래, 그냥 묵고 가자. 푹 쉬고 건강해졌다. 절대했어. 이제 돈 벌면 돼. 이제 돈 벌자. 난, 어, 백수 됐어. 어떡해. 돈이 없어. 어, 털면 안 되나, 여기? 응급키트가 있다. 가져간다. 어, 양털이 가득하다. 뭐 없나? 뭐 없나? 털시. 뭐, 뭐 이런 거밖에 없어. 어, 여기 또, 어, 왜 이렇게 넓어? 양이 계속, 어? 말하는 생각? 잭! 물과 밥을 구하고 마음대로 나이 그게 최고지요. 역시 말할 줄 알았어. 아이템. 외관 저택에 옛날에 사람이 살던 객자인데 마을 사람들과는 교류가 없고. 다시, 다시 한 번 더 듣자. 야! 한 번 더 얘기해줘! 외관 저택에 뭐? 별거 아닌 줄 알고 빨리 넘겼는데. 자꾸 내가 지금 뭔가 양을 잡아먹는 괴물을 쓰러뜨려야 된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 저기요? 부서진 저택 안쪽? 어, 여기 계단으로 올라갈 때 있네. 아, 이렇게 맵이 넓어. 귀찮게. 알았어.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이런데 다 가봐야지 직성이 풀리는데. 얘는 또 뭐야? 어? 어, 뭐야? 야, 나 돈 없어. 아이, 더럽네. 얘 말, 얘 뭐, 말이, 말이 안 걸어지네?
저기요. 북쪽에 있는 목장에 일하고 계신 분. 퀘스트인가? 편지를 쓰면 좋다. 나한테 갖다 달라 하겠지? 이 마을 북쪽에 있는 목장에 있다. 오케이. 좋았어. 퀘스트 받았어. 퀘스트를 받았다. 좋았어. 이거 수행하면은 돈을 받겠지? 그 돈으로 오백 골드는 되겠지? 목장이 어딨지? 목장이 있었나? 너니? 아, 얘 아닌 것 같은데? 아, 여기다, 여기다. 왠지 일로 가는 것 같다. 아, 미쳐. 여기다, 여기다. 백 퍼센트야. 여기 있다. 이 사람이다. 음, 허허. 답장을 써야지. 또 갖다 달라 하지 마. 소박한 편지를 받았다. 아, 왜 내가 이런 걸 해줘야 돼. 짜증나는 퀘스트구만. 여긴가? 어, 이거 맞네. 자. 뭐야. 아, 진짜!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아, 축하합니다. 어, 뭐 준다. 그래요. 고마워요. 차가운 목걸이를 받았다. 부적이래. 어, 뭔가 좋은 것 같은데? 고마워요. 그럼 나 일하러 돌아갈게. 아, 죽창이 필요하다. 그래도 아이템을 얻었으니까. 차가운 목걸이! 엠피 소비가 절반으로! 오, 짱 좋아. 자, 자, 갑니다. 돈이, 어, 뭐야, 이거. 돈이 왜 이러지? 어, 내 돈이 잘못됐나? 뭐, 왜 이렇게 돈이 많지? 나 돈을 벌, 뭘 안 했는데? 뭔가, 뭐야, 이거. 렉 걸렸나? 일, 십, 백, 천, 만, 십만. 왜 십만 원이 왜 들어왔지? 뭐지, 이거 돈 맞나? 우와, 돈 뭐야, 왜 이래? 발, 발 뒤꿈치 내려차기를 알려주겠대. 어, 왜 이렇게 됐지?
발 뒤꿈치 내려차기를 배웠다. 어, 돈 왜 이러지? 어느 순간 이렇게 됐지? 이거 뭔가 방금 뭔가 어, 왜 이렇게 된 거야? 원래 게임이 이런 거겠, 이런 건가? 내가 뭐 실수한 게 없는데? 상품을 보여달라. 좋았어. 아무튼 돈 생겼다. 나 돈 짱 많아. 아까 돈도 받았나? 아닌데? 돈 안 받았는데. 좋았어. 상품을 보여주세요. 섬뜩한 항구. 적 하나의 데미지, 각 혼란도 입힌대. 어, 검, 엄청 좋네. 눈을 도, 뭐야 이거? 왜 눈을 도려내? 괜찮은 건가? 정상 인간. 어? 뭐지? 왜, 수- 왜 수- 상관없나? 어우, 눈을 왜 도려내? 아무튼 가봅시다. 어, 뭐야? 어, 뭐야? 소리, 노래가 꺼졌어. 어, 뭐야? 어, 분위기 봐라. 안 움직여. 오, 이거 뭐야? 눈을 감은 인형이 조용히 늘어서 있다. 어, 공포게임 됐어. 고양이 인형. 어, 인형 찢어져 있어. 너덜너덜해. 코가 긴 나무 인형. 어, 뭐야 이거. 어, 어, 뭐야? 어, 일러스트가 있네? 뭐야, 불만 있어? 이름이 붙었다고 건방지네. 아, 대충 뭔지 알 것 같다. 나대지 말아줄래? 이 녀석들이. 슬픈 인형과 증오의 인형이 나타났다. 특수기능! 섬뜩한 응시, 발 뒤꿈치 내려차기, 불티. 음... 불티. 불티! <gasps> 뭐야, 나 체력 없어. 어떡해. 짱 세, 얘네. 어떡하지, 이거? 치유할까? 근데 그 전에 내가 맞을 것 같은데? 됐어. 피했어. 좋아. 좋았어! 좋았어! 물리쳤다! 아름다운 천구, 천조각 소리 나왔고, 레벨 사가 됐다. 나이스.
나키모노, 망자. 이름은 나키모노라고 해. 잘 부탁해. 나는 우주라. 검은 후드를 쓴 사람들을 내가 계속 찾네. 어머니 방. 이걸 줄게. 분명 나한테 도움이 될 거야. 황금 열쇠를 받았다. 작은 방 열, 아, 열쇠. 어디, 뭐, 딴 거 없니? 아, 세이브. 붕대, 응급키트. 응급키트로 회복. 갑시다. 열쇠 얻었지? 세이브하고, 작은 방 열쇠, 황금 열쇠 어딨어? 일 층 북동쪽에 있는 작은 방 열쇠. 오케이. 어, 얘 뭐야? 얘, 생긴 것 같은데, 처음? 어, 뭐야? 아, 뭐야. 몬스터였어. 아, 진짜, 이거 도망간다. 달아난다. 도망치지 못했다. 아! <laughs> 아, 죽, 죽겠다. 아, 쓰러졌다. 어떡해. 죽었다. Game over. 뭐야. 좋았어. 저거, 저거 앞에 안 가고, 북동쪽으로. 작은 방 열쇠를 써서 문을 열었다. 어, 여기 뭐 있다. 어, 왠지 싸운, 싸운, 싸운 걸 것 같아. 어, 반짝반짝. 흰색 손잡이다. 손잡이를 응급키트 손에 얻고. 싸우자, 그냥. 야, 싸우자! 됐어. 제목, 좋았어. 발코팅, 발, 아니, 아니야. 섬뜩한 의식, 아니, 아니야. 무서운 손톱, 아니, 아니야. 불티! 불티가 다 공격이 되네. 좋았어. 불티 좋아. 불티! 죽어라! 어, 뭐야. 살았어? 그러면은, 어, 섬뜩한 응시! 째려보기! 됐어. 아름다운 천 조각을 얻었다. 레벨 오가 됐다. 좋았어. 좋았어. 나가야지. 내가 뭐 얻었는데? 손잡이를 얻었어? 어어, 뭐야. 몬스터가 는다. 여기 걸려있고, 여긴 것 같다. 잠겨있네. 뭐야, 얘, 얘는 뭐야? 어, 여기 문 열렸고. 어, 여기 못 지나가고. 아, 여기가 맞나, 지금? 뭐지? 아, 젠장. 특수기능. 불티. 오, 나 완전 세졌어. 불티! 오, 나. 이제 안 맞아, 잘. 좋아. 특수기능. 무서운 손톱!
체력 회복해야겠다. 어, 레벨 육 됐다. 어, 나 레벨업 많이 했어. 아이템, 응급 키트, 좋았어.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아이템에 이게 손잡이가 있는데. 음, 안쪽에 뭐 걸려져서 여긴 열리지가 않고. 얘한테 뭐 말 걸면 뭔가 도와주려나? 역시 여기다 손잡이를 걸어서? 아니네. 나와보자. 일로 가면은 저택에 가야 돼. 아, 여기 맞네. 아이템을 써야 되나? 아이템. 뭐 저 여기서 그럼 이쪽 방에서 뭔가 쓸 수 있는 건가? 음, 블럭. 아, 손저려. 어, 어, 뭐야 이거? 혹시 여기다? 아니네. 뭐, 어, 이거 뭐야 이거 먼지야? 저기에 걸려. 흰색 손잡이. 음, 좋았어. 여기가 맞아. 여기서 뭔가 어디 갈 데가 있나? 어? 어, 가지네 일로? 안에서 소근소근. 일단 그만두자. 세이브하고 들어가자. 들어가자. 어, 뭐야?
저기요? 저기요? 헐, 뭐야? 전 나가, 나갈게요. 오호, 오호, 어, 들어갈 땐 마음대로지만 나갈 때 아닌 줄 알았네. 아. 블럭이다. 어, 뒷면에 귀여운 귀여운 우리 아기 태어나줘서 고마워. 어, 뭐야 이게? 어, 이거 뭐야? 어, 뭐지? 인형을, 어, 사다리다. 가져간다. 좋았어, 사다리 얻었고. 뭔가 사다리로 뭔가 할 수 있겠구만. 좋았어. 어, 야, 야. 쌈 거는 거 맞았네. 어, 뭐야, 나. 에라이. 발 뒤꿈치 내려차기! 발 뒤꿈치 내려차기! 좋았어. 머리 찍어버려. 내려차기! 어, 뭐야, 공격이 안, 안 받았어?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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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수 쭉쭉! <laughs> 됐어. 이겼어. 아름다운 청주가 얻었고. 좋았어. 일단 일로도 한번 가보고. 아, 여기 손잡이가 여기구나. 공구가 없으면 수리할 수가 없고 공구를 또 얻어야 되는구나. 잠깐만요. 이게 공구다. 공구함을 손에 넣었다. 좋았어. 좋았어. 일단 여기까지 합시다.